어, 먼저 어제 진행된, 어, 전 해병대 사령관 김계환 조사 관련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전에는 임성근 전 해병대 일 사단장의, 어, 허위 보고 의혹, 어, 업무상 과실치사 관련 참고인으로 조사를 진행했고, 오후에는 직권남용 혐의 피의자로, 어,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구체적인 답변 내용을 확인해드리기는 이제 어렵습니다만, 어, 조사할 내용이 상당히 있어서 아마 추가 조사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주요 수사 대상에 대한 조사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른바 브이아이피 격노설과 관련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대통령실 주재 수석 비서관회의 관련자들에 대한, 어, 수사를 진행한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어, 이 회의에 참석자 중 한 명인 김태효 당시 국가안보실 일 차장을 불러서 조사할 예정입니다. 어, 당시 수석비서관 회의에서 대통령이 보고받은 내용과 지시한 내용을 포함하여 회의 이후로, 어, 채상병 수사 결과에 대한 대통령실 개입이 이루어진 정황에 대해 전반적으로 조사할 예정입니다. 어, 조사 일정은 이번 주 목요일로 조율 중이고 구체적인 그 시간은 정해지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채상병 사건의 수사 기록 회수와 관련한 진행 상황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해병대 수사단장 박정훈 대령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에 경북경찰청에 이첩한 수사 기록을 국방부 검찰단이 회수한 과정을, 어, 저희가 특검이 이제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어, 이 당시 기록 회수 과정과 관련한, 어, 경찰 관계자들을 지금 참고인으로, 어, 조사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